이번 영상은 일가집, 리치스, 리오산토, 유통임박 피클을 비교합니다. 피클 맛평가와 포에토님의 특별한 조합도 기대하세요. 5위입니다. 상큼함이 가득, 일가집 오이피클 슬라이스 2개, 3060원에 만나보세요. 아삭한 식감과 신선함이 입안 가득 퍼지는 맛. 피클 좋아하신다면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아삭한 식감과 신선함이 가득한 리치스 슬라이스 오이피클 3kg. 상큼한 맛으로 입맛을 돋우는 매력적인 피클을 7,400원에 만나보세요. 맛있는 피클을 찾고 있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신선한 샌드위치를 위한 맛있는 피클. 유통기한 임박으로 특별 할인가 3,990원에 3kg 대용량을 만나보세요. 맛있는 샌드위치를 더욱 풍성하게 즐길 기회. 2위입니다. 싱그러움 가득한 미니 오이 피클. 아삭한 식감과 상큼함이 입안 가득 퍼져요. 지금 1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500g 넉넉한 용량에 2,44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상큼함이 가득한 리오산토 할라페뇨 슬라이스. 아삭한 식감과 매콤함이 입맛을 돋우는 완벽한 피클입니다. 950g 넉넉한 용량으로 오랫동안 즐기세요. 지금 바로 8,680원에.